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익희입니다. 이번 칸 영화제에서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한국 영화 신작들이 대거 공개가 됩니다. 경쟁 부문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브로커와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 도 물론 주목도가 높지만 제가 정말 보고 싶은 영화가 하나 더 있다면 비경쟁 부문인 midnight screening을 통해 심야 상영되는 헌트입니다. 오징어 게임으로 그야말로 진짜 레알 월드스타가 된 이정재가 연출 제작 각색 주연까지 맡고 이정재와 현실 깐부인 정우성이 태양은 없다 이후 22년 만에 한 영화에서 연기를 펼치게 됐는데요. 글쎄 이 영화 예고편 룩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화 헌트의 분석 및 미리 보기 들어가 보시죠. Go go go!
넌 절대 여기서 살아서 못 나가.
예고편 시작부터 태국을 방문한 대통령의 차를 막아 세우는 이정재 배우가 연기하는 박평호가 등장합니다. 그는 해외 정보전을 주로 담당하는 안기부 1팀 팀장이자 13년 경력의 베테랑으로 촉이 좋고 정보력이 우수하며 냉철한 캐릭터로 설정이 잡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에서 현지 경찰들과 냅다 달리는 정우성이 연기하는 김정도의 모습. 국내 정보전을 주로 맡는 안기부 2팀 팀장으로 아주 과감하고 직선적이고 자비심이 없는 캐릭터죠. 뒤에는 교민들이 피켓을 들고 독재 타도를 외치고 저는 악마다 라는 등의 영어 문구도 보입니다. 이건 전두환 전 대통령을 의미하는 것 같죠. 다음 샷이 좀 인상적인데요. 대통령이 차에서 내리는 걸 막는 듯한 장면으로 여긴 태국으로 예상됩니다. 외국 장면이 두 개입니다. 하나는 국기 때문에 태국인 게 확실해 보이고 또 하나는 미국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영화의 각본에 얼마나 실제 사실을 녹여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전두환 전 대통령의 해외 순방 기록을 보면 미국을 1981년, 1985년에 각각 방문을 했습니다. 독재라는 워딩까지 대입해보면 아마도 영화의 작중 시기는 1985년이 아닐까. 이 당시엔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러 간 거였습니다. 그리고 흔히 영화 속 80년대 미국 경관 복장엔 지역별 특색도 있는데요. 김정도 옆에서 뛰고 있는 경찰들의 옷이 영화 촬영을 위해 복장을 대여해주는 현지 업체의 80년대 경찰복이나 현재 워싱턴 DC 경찰복 레플리카와 비스무리합니다. 하복이니까 이때가 여름이네요.
차 세워! 차 세워!
방미를 한 대통령을 호위하는 안기부 요원들. 박평호는 김정도의 부하인 장철성이 뭔가를 말하는 광경을 보죠. 장철성은 오.겜 동기 허성태 배우네요.
CIA가 주변 감청 중이었는데 각하 테러를 감지했답니다.
뭐?
박평호에게 이걸 알려준 건 팀 동료 방주경, 전혜진 배우가 연기했고요.
I think we've been spotted. What should we do?
Can you take him out from here?
No, it's too far.
Damn it. Pull out.
1팀과 2팀은 저격수의 위치를 파악하고 해당 건물로 들어가나 연극 무대 위쪽에서 피격을 당한 누군가 떨어지고 박평호와 김정도가 무대 뒤 분장실에서 같이 뜁니다. 결국 조명이 있는 무대 위에서 one kill을 잡는 김정도, 이어서 폭발물 때문에 박평호가 날아가고 김정도가 박평호와 몸싸움하던 용의자를 쏴서 two kill.
용의자를 사살하면 어떡해!
인질이 되지 말았어야죠.
이번 장면을 봐도 아까 뛰는 걸 봐도 상당히 경쟁적인 구도로 보입니다.
도움이?
그 다음은 태국에서 벌어지는 총격전 시퀀스. 영화 속 사건의 발단은 북한의 고위 관리가 망명을 요청하면서 시작되는데요. 두 팀엔 하나의 임무가 주어지는데 국내 정세에 깊이 관여하며 암약 중인 한국 대통령을 암살하려는 거대한 음모를 가진 독림이라는 이름의 남파 간첩 최종 보스를 찾아내는 겁니다. 방미 당시 대통령을 저격하려고 자리를 잡은 걸 보면 현장에서 어떤 호텔에 묵고 동선은 어떻게 되는지 미리 알고 있었던 게 됩니다. 게다가 이 디테일을 대통령과 함께 방미한 이 두 팀만 알고 있다면 당연히 두 사람이 서로를 극도로 의심하고 경계하게 되겠죠. 그렇게 1팀과 2팀은 서로를 표적으로 간주. 다음은 김정도의 팀이 사람들을 고문하는 장면인데요. 일로와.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까딱까딱하는 이 사람이 아마도 프로페셔널 고문러로 보이죠. 이 장면과 딱 겹치게 보여주는 게 대자보, 최루탄 학생이니 고문씬은 극 초반 김정도의 잔혹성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애초에 이 영화의 가칭이 남산이었는데 아마도 중앙정보부와 안전기획부의 총본산인 바로 그 남산을 의미하는 거겠죠.
독림으로 간주해서 수사선상에 올려놓겠습니다.
곧 밝혀지겠지, 네 배후도.
이 시간부로 24시간 도감청 부차.
다닥다닥 붙어있는 살벌한 취조실과 일본 호텔의 복도, 일본 시가지에서 벌어지는 총격전과 추격전. 어째 마이클만 감독의 히트삘이 살짝 나네요.
어디서 감히!
이정재 감독. 여기서 보이는 전투기는 F4 같고요. 이런 게 떠야 할 정도로 국가 안보에 위중한 사태가 벌어진다는 정도만 알 수 있겠습니다. 포니 택시를 밀고 들어오는 군용 트럭에 일본에선 야간 총격전도 있는 듯한데요. 이 영화 사이즈가 꽤 큽니다. 극렬하게 대치하는 두 팀. 이 팀은 정권 고위직과 내통하면서 1팀을 코너에 몰고 1팀은 까딱하면 누명 쓰고 다 죽게 생겼으니까 뚫어야죠. 급기야 서로를 뚜까 패는 깐부들. 다음 장면에서 물고문을 당하는 건 사건에 휘말려버린 대학생 조유정, 고윤정 배우가 연기합니다. 그리고 결국 총까지 겨누게 되죠.
난 네가 반드시 독림이라고 생각해.
이어서 휘몰아치는 액션 시퀀스 이후
넌 절대 여기서 살아서 못 나가.
요 대사가 흥미롭습니다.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독립이지 가 아니라 독림이라고 생각해. 김정도에겐 박평호가 독림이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고 박평호 역시 김정도가 제거되어야만 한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결국 서로가 독림이라는 증거를 찾아야만 자신의 결백을 밝히고 상대가 숨기던 진실에 다다를 수 있는 것이죠. 네, 여기까지가 칸 영화제에 앞서 공개된 두 명의 안기부 요원들이 독림이라는 간첩을 쫓으며 거대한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 첩보 액션 드라마 헌트의 예고편이었습니다. 몇 가지 포인트 더 짚어보죠. 일단 이 영화 태양은 없다에서 청춘을 불살랐던 이정재, 정우성 두 배우가 22년 만에 함께했습니다. 6개월 동안 100회차나 되는 촬영을 했고 주지훈, 김남길, 조우진, 박성웅, 정만식 등 쟁쟁한 배우들이 찬조 출연을 할 거라는 설이 있습니다. 아까 영화 초기 제목이 남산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영화 관상의 한재림 감독이 몇 해 전 남산이라는 스파이물이 있는데 어떠냐고 이정재 배우에게 물었고 얽혀있는 판권 문제를 풀고 이정재 배우가 이 영화의 판권을 직접 구입해서 각색을 했다죠. 정지우 감독과 최민식 배우도 이 영화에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정우성 배우가 출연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재림 감독이 연출한데도 거절을 하고 그렇게 총 4번을 거절. 그래서 이정재와 하정우 이렇게 가려다가 또 잘 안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시나리오를 4년간 고쳤다고 합니다. 이정재 감독은 얼마 전 버라이어티지와의 인터뷰에서 영화를 연출했다고 연기를 포기할 생각은 없고 여전히 연기를 가장 좋아하고 그 일에 집중할 생각이라고 밝혔고요. 이 짧은 예고편에서 총격전을 비롯한 액션 시퀀스가 다량으로 터져 나왔고 특히나 총기가 인정사정 없죠. 80년대 미장센과 로케이션 촬영에 살벌한 폭파 장면하며 다만악에서 구하소서에서 봤던 이정재 배우의 액션 감각 정말 좋았는데요. 이번엔 상대가 정우성이니 비주얼 최강자들이 격돌하는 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넌 절대 여기서 살아서 못 나가.